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하라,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믿음 생활은 파격이 있는 삶을 가리킵니다. 신이 죄인인 인간에게 하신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파격이었습니다. 어떻게 신이 인간을 위해서 대신 죽어 주실 수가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사랑은 하나님, 그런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러한 파격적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말씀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하라, 이 제목을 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어떤 사랑까지 사랑할 것인가를 결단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어떤 대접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아멘. 바울은 빌레몬에게 종의 신분인 오네시모를 같은 그리스도인 형제로 여기고 자신을 대하듯 영접해 주기를 간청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서 빌레몬에게 무엇까지 하겠다고 제안했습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아멘. 바울은 빌레몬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오네시모가 진 빚까지도 대신 갚아주겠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의 진 빚이 얼마나 있는지, 어떤 형태로 변제해야 하는지 다 알 수 없지만 오네시모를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빌레몬과 오네시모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를 바라는 바울의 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해서 직접 자신을 희생하시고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이와 같은 예수님의 그 무한한 사랑에, 그렇게 무한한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제자에게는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바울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될 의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편지를 받은 빌레몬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미 바울이 확신한 것을 볼 때 오네시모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안아주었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니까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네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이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이 바울은 빌레, 빌레몬이 오네시모에게 그렇게 사랑을 했을 것을 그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 죄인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님처럼 오네시모를 위해 어떤 대가도 지불하겠다고 말하는 이 바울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용서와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그렇게 사랑으로 대해줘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은 이런 것이 믿음 생활입니다. 내가, 내가 받은 사랑과 용서를 다른 사람에게 실천하는 것, 이것이 진짜 믿음 생활입니다. 단순히 예수님 믿어서 복받아 부자되고 건강해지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천국 갔더라, 이런 해피엔딩의 이야기를 쓰고자 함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은, 삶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야 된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순종과 실천이, 순종과 실천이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여러분보다 믿음이 어린 사람, 특히 초신자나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을 여러분 기꺼이 내준 적이 있다면 언제이셨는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들이 세상적으로 출세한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세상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사람, 가난하고 무능하여 세상 사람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보여주었던 것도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주인의 집에서 도망 나온 종이었던 이 오네시모에게 복음을 전하여 믿게 만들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자유인이 종과 친분을 쌓는 일도 흔한 일은 아니었을 텐데 그를 용서하고 그가 진 손해까지 모두 갚겠다며 화해를 청했다는 것은 여러분 전적으로 오네시모를 믿어주었다는 것입니다. 믿어주고 감싸주고 대신 책임까지 져주려는 태도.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아니었다면 결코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똑같이 이제 빌레몬에게도, 그 육신의 주인이었던 빌레몬에게도 그 사랑을, 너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랑이 있으니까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우리는 그렇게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사랑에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을 대적했을 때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다시 일어서라 하시면서 기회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역시도 한 영혼을 소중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용서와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그렇게 시작합시다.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사랑이 있다면 여러분 그렇게 시작하셔서 정말 누군가, 여러분 그 내가 별로 내가 친해지고 싶지도 않고 별로 관심 가지고 싶지도 않은 그런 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먼저 인사하고 먼저 말을 걸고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그렇게 감당하지 못할 사랑을 먼저 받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또한 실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누구에게 말을 못 걸겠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차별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직 주님만 바라며 주님만 의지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하라, 이 제목처럼 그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겸손히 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